감로암 그의 거처는 벽과 천정까지 그림이었습니다. 정직한 달필이고 한자 한자의 획도 예술이라는 평은 말 그대로 피나는 연마가 만들어낸 결과인데요. 반은 실성한 듯, 반은 성한 듯 살았다 했던 그는 누구보다 치열했고 열정적인 예술가였습니다.
스님이 꼭 살아계신 것 같아요.
가을의 초입 서울 조계사. 이곳에서 중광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생전 음악을 사랑했던 중광. 깊은 예술혼과 불심으로 중광과 함께 생활했던 도신 스님의 북콘서트가 열렸는데요. 노래하는 스님으로 통하는 도신 스님이 첫 시집을 발간하고 대중과 만나는 자리입니다.
스님의 세계를 뛰어넘은 예술의 경지에 오르신 스님이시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음악적인 접근을 보았을 때 이분은 굉장한 예술가다. 아, 이 많은 음악의 내공을 품고 계시니 얼마나 그 불교, 불가 안에서도 많은 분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실까.
멀리서 바라보고 있자니 제목이 왜 운명론에서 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함께한 이들과 솔직하게 인생을 반추하는 시간.
엄마가 이제 집을 나가시고 한 삼 일 정도 되었을 텐데 아버지가 삼 일 만에 오셔서 술을 많이 취하셔서 오셔서 엄마를 찾으시는 거예요. 아이와 아버지가. 그때 그 제가 내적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갈등을 좀 겪으면서 그 방황을 좀 하고 있을 때거든요. 이제 뭐 부모 문제도 그렇고 또 사춘기 때라. 스님 어떻게 하면 그 이 괴로운 마음을 없앨 수 있습니까? 이렇게 딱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진지한 질문이잖아요. 근데 아주 간단하게 대답하세요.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야, 그냥 마음을 쉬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사실은 그 말씀 속에 답이 다 있는 거예요. 사실은 마음의 문제였고. 이십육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 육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참 진짜 감회가 새롭네. 간판이 바뀌었구나. 옛날에는 이게 간판이 없고 네. 그냥 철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감로암이라고 정식으로. 야, 이 축대는 그대로 있네요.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감로암에서 도신 스님은 근 십 년의 세월을 중광과 함께했습니다.
비극이라고 생각했던 인생에 변화와 포부를 심어준 인연이었습니다.
여기 옛, 옛날에는 나 참 이 골목이 <laughs> 어, 이 방이요. 여기서 살았습니다. 스님은 여기 계시고요. 그 여기서 불러요 저를 이제 네. 도신아 이러고 불러요. 그럼 여기다 여기 앉았다가 네 이러고 이제 쫓아나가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감람 관세음보살님 참. 여기가 이제 중광 스님께서 어, 작품 활동을 제일 많이 하신 곳입니다. 여기 어, 지금 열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서 작품 활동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많이 하셨어요. 음, 아이고 그러네, 그대로네.
감로암 그의 거처는 벽과 천정까지 그림이었습니다. 정직한 달필이고 한자 한자의 획도 예술이라는 평은 말 그대로 피나는 연마가 만들어낸 결과인데요. 반은 실성한 듯, 반은 성한 듯 살았다 했던 그는 누구보다 치열했고 열정적인 예술가였습니다.
스님이 꼭 살아계신 것 같아요. <laughs> 그림 그 하나를 그리시기 위해서 새벽 세 시, 네 시까지도 공부하시는 모습을 항상 그림책을 항상 보시고 연구하시고 이 그 모습을 저는 항상 봤거든요. 그러니까 독특한 자기 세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알아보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작품에 미친 듯 몰입하는 중광에게 고향 제주와 어머니는 그리움이자 쉼과 같은 존재였는데요. 그 애틋함은 그의 작품에도 깃들었습니다.
좋은 일식집에 가면은 반드시 갈 때 하나 잘 싸달라. 그럼 우리 어머니 갖다 드린다. 혜련 스님이라고 하는 감로암에 이제 갖다 드리고 이제 어머니에 대한 어떤 이런 게 대단히 그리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프고 불안했던 시기, 중광을 곁에서 지켜주던 혜련 스님을 어머니처럼 따랐던 중광. 종횡무진 악동 중광을 그림에만 열중토록 이끌어줬던 존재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인간 중광의 오롯한 예술혼과 열정이 된 것은 탈출하듯 떠났지만 늘 마음이 닿아있던 고향 제주였습니다.
스님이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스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인성, 모든 어떤 그 정신은 제주도 사람이거든. 제주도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그 어떤 영적 세계는 또 다르다고, 육지에서 가질 수 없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그 작품을 통해서든.
가장 원초적이고 솔직한 주제를 화두로 삼아 가장 통렬하게 열린 세계를 노래했던 중광. 동심과 어머니, 그리고 제주는 그의 예술 세계의 근원이었습니다.
중광예술은 한마디로 생명력입니다. 역사 전통과 서구 현대를 합쳐서 용광로처럼 만드는데 그, 그것이 무엇이냐? 그 한마디로 생명력이다. 그 생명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어머니와 제주도 어, 고향의 어떤 자연, 그, 그것을 중광은 그 궁극적으로 지향점을 했다. 중광예술의 어떤, 어, 뭐 화두? 하나를 얘기한다면 저는 어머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광의 경우는 어, 스님이었지만은 모든 종교, 그리고 뭐 자연, 인간, 그리고 동물들, 중광한테는 어떤 그 생명, 모든 생명들이 다 존귀한 거고 차별이 없는 그런 세계, 그런 것이 중광예술의 어, 가치가 아닌가.